안녕하세요. 대구 맛집을 소개하는 남자 대맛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식당은 1948년부터 76년의 전통을 자랑하는 육개장 맛집인 옛집식당입니다. 옛집식당은 3대째 대를 이어 운영 중인 대구 원탑 육개장 맛집으로 워낙 유명하여 관광객들도 많이 찾아오며 최근 전현무계획에 반영되면서 더욱 유명세를 타게 되었으며 육개장의 본고장인 대구에서 제가 먹어본 육개장 중에 가장 맛있다고 느끼는 식당입니다. 외관에서부터 백년가게에 선정된 옛집식당의 전통과 역사가 느껴지는 옛스러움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영업시간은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 브레이크 타임 없이 오전 11시에서 오후 6시까지 영업하며 일요일은 정규 휴무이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대구에서 가장 크고 유명한 관광지 중 하나인 서문시장 2번 출구에서 약 260m 정도 떨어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구 유일한 동물원인 달성공원에서 도보로 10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도보로 가실 경우에는 가는 골목에서 옛날 세월을 간직한 레트로 감성을 느낄 수 있었으며 식당 방향으로 걷다 보면 톰과 제리 벽화를 발견할 수 있고 그때부터 옛집 식당 안내표가 있으니 안내하는 방향으로 좀 더 걸어가시면 옛집 식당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운전을 해서 가실 경우에는 식당 주소를 찍고 도착하시면 식당 바로 앞에 유료 주차장이 있어 주차하면 되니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식당 내부는 근대화 시절을 생각나게 하는 드라마 세트장에 와 있다는 기분을 느낄 수 있게 해주었으며 옛스러운 화장실 문과 어릴 적 할아버지 집에서 볼 수 있었던 가구와 근대화 시절의 분위기가 느껴졌습니다. 1948년부터 운영되어 온 옛집 식당은 백년가게로 선정되었으며 예전 초가집이었던 사장님의 할머니 때부터 살던 집을 식당으로 지금까지 3대에 걸쳐 운영 중이라고 합니다. 어릴 적 사장님이 살던 집이어서 그런지 저는 예전 할아버지 집에서 살았을 때의 향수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는 테이블이 있는 자리에 앉았으며 메뉴는 단일 메뉴로 육개장 한 가지였으며 드디어 나온 육개장은 빨간 국물에 엄청 많이 들어가 있는 파, 그리고 큼지막한 쇠고기가 덩어리째 들어있었습니다. 밑반찬으로는 쪽파무침, 고추, 깍두기, 두부무침, 다진 마늘, 간장이 나왔으며 음식은 정갈하고 육개장과 함께 맛을 가미해주기 충분하였습니다. 기호에 맞게 다진 마늘, 쪽파, 후추를 넣어 드시면 되고 저는 우선 아무것도 넣지 않고 국물의 맛을 먼저 보았는데 파를 끓여내 나는 단맛과 빨간 국물이지만 칼칼한 맛보다는 어디서도 맛보지 못한 깊은 맛이 우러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고기를 삶을 때 나오는 기름을 그대로 이용하여 육수를 냈고 고기의 식감은 부드럽고 쫄깃쫄깃하여 질 좋은 고기를 사용한다는 것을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그 후 마늘과 쪽파를 넣으니 국물의 감칠맛이 더해졌으며 후추를 가미해서 먹으니 정말 너무너무 맛있는 육개장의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는 밥 반 공기는 육개장과 따로 먹고 남은 밥 반 공기는 육개장에 말아 먹었습니다. 옛집 식당의 육개장은 정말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만한 맛이었습니다. 아직 옛집 식당의 육개장을 맛보지 못한 분들에게 꼭 추천드리며 오늘 소개해드린 식당은 한 번도 맛보지 않을 순 있지만 한번 맛본 사람은 없다는 대구 육개장 1등 맛집 옛집 식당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